오늘도 택배가 왔어요. 오늘은 올리브영에 가서 세일을 해가지고 괜히 살 게 없는데 괜히 세일한다 그래가지고 들어가면 항상 뭔가를 산단 말이죠. 요렇게 세 개를 샀어요. 일단 요거 아비브 팩인데 이 라인은 처음 써봐요. 원래 쓰는 거는 이거 말고 다른 건데 사실 저는 패키지의 노예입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, 팩인데. 그래서 예뻐서 샀고요. 한번 써보려고. 하지만 일리윤은 패키지 때문에 산 거 아니고 진짜 좋아서 산 거예요. 로션도 한번 써보려고 이거 로션이랑 크림 세트로 이건 좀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 샀고요. 워시, 바디워시도 다 돼가는데 이거 스크럽을 또 따로 사기는 좀 그래서 스크럽 워시를 샀어요. 있길래. 다음. 다음은 슬랙스를 샀습니다. 그거 원래 있던 건데? 헐. 슬랙스를 샀는데 이거 원래 헐 대박. 처음 어 제가 <laughs> 놀란 이유는 저 이거 작년에 샀던 거랑 똑같은 게 왔어요. 다른 건 줄 알고 시켰는데 취향 소나무. 근데 이거 작년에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사 오면서 버렸거든요. 버클도 고장나고 좀 더러워지고 그래가지고 입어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작년에 잘 입었던 거라서 그냥 한 번 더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애송아, 태어나 처음 어른을 만난 것 같았다. 나 때문에 막대한 피해를 입면서도 어떻게 울었는지.
아르바이트를 하고 싶다고?
오늘은 뽀송이 간식을 만들 거예요.
네. 한 번 본 게 다지면
구이용 생연어인데 이게 허브 같은 게 칠해져 있어가지고
충분했다.
한 명 더 구할까도 생각하긴 했는데.
좀 씻어서
나는 뭐 못생겼니?
네. 저도 같은 의견 찬성.
여기 좀 담궈가지고
근수에는 알바로 써요. 전 매니저 할게요.
짠기 좀 빼고.
아니 뭐.
집에 모짜렐라 치즈가 유통기한이 다 돼가가지고 로제 스파게티를 해먹겠습니다. 오늘 사실 쉬는 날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편집할 겸 바다 근처의 카페를 놀러 왔어요.
친구가 뽀송이 선물로 보내줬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짠! 뽀송이가 제일 좋아하는 브로콜리 인형이 사망했거든요. 그래서 친구가 이거 안 찢어지는 인형으로 보내줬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. 뽀송이 일로 와봐. 누나 고마워요. 그래. 누나 고마워. 잘 갖고 놀게. 기다려. 기다려.
오십억이면 섭섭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사장님.
싶어하지 그 어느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
이히. 앉아.
여기다가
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.
그치. 대단히 세게 잡았네. 대단한 놈이야.
네, 여보세요. 단밤입니다. 네. 아, 투자요? 네, 잠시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단밤 매니저 조이서라고 합니다.
아, 저희도 여러 가지로 체크할 부분이 좀 있어서 지금 바로 확답.
네, 조금 이따 저희 사장님이 다시 전화 드릴 거예요. 네. 네. 네, 여보세요. 단밤입니다.
이게 뭔 일이야 대체?
네.
중명홀딩스가 리드 투자자가 된 거야.
리드 투자자?
꽤 유명한 투자자가 오십억이라는 큰 돈을 투자해. 아, 여기 뭔가 있나 보다 하고 리드 투자자를 팔로우하는 거지.
음.